남양주시 진접읍 봉영사 일원에서 열린 창작 뮤지컬 풍양별곡이 지난 16일 지역 주민과 시민들의 뜨거운 호응 속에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피로 적신 이 조선 눈물조차 사치였지.
풍양별곡은 다시 풍양궁이 메인 프로그램으로 남양주의 역사 문화자산을 소재로 창작된 뮤지컬입니다. 세종과 소헌왕후의 서사, 조선 후기 풍양궁의 실존 이야기를 바탕으로 제작돼 관객들에게 남양주의 깊은 역사적 가치와 예술적 감동을 전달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들 하시오. 안녕하세요. 글쓰기, 책 읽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렇소, 그럴 줄 알았어. 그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 붓으로 시작해 붓으로 끝나는 조선의 내일.
본 공연은 봉영사 숲속에서 두 차례 진행되었습니다. 시민 누구나 관람할 수 있도록 개방되었으며 주민들이 직접 출연 참여해 풍양궁의 숨겨진 역사와 문화복원에 대한 관심을 높였고 침체된 지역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 아이 등을 포근히 감싸면 제 마음도 이렇게 따스해집니다. 그대의 걸음 멈추지 않기를, 가벼운 듯 무거운 어깨.
풍양별곡은 남양주가 품고 있는 역사와 문화를 예술로 되살리는 무대로 시민과 지역이 함께 호흡하며 2025년 가을을 의미 있게 장식했습니다.